맛있어요. 哎，5 get one free, number one, number one, one piece 25，哎，discount 5 get one free，5只100块，买四送一，这网络评价第一名的，这导游都有做介绍的，淡水最好，来5只100块，那别家的完全比不上的，连我家的车尾灯都看不到，5只100，买四送一。
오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Thank you, thank you.
누가 저렇게 버리는
아이스크림. 누가 이렇게 똥을 싸놨어. <laughs>
在地美食，
巨无霸。
我说在地上的美食，叫在地美食。
이거 뭐야, 뭐야, 뭐야?
호래기란데, 호래기.
아, 고로? 꼴뚜기?
12시 다 돼가지 않아? 12시까지 모이라 그랬잖아.
12시에 같이 갈 거야. 어차피.
이거 싸네, 이거.
요.
혼자선이 없나 보다.
아빠 카드 갖고 있어, 너. 아빠 카드 갖고 있지?
네? 회장님, 여기다가 스테이크 해갖고 딱 주면 되게 좋아요.
어, 그래? 스테이크?
아니, 젓가락도 괜찮고.
너 엄청 크네.
어? 그거 아니야, 불교?
어. 타이완 딴수이, 딴수이, 딴수이. 야, 옥구슬이야, 이거? 멋있다.
대만 거리 이거 저기 골정남에서 라이브 하니까 보셔. 골정남 TV에서 라이브로 지금 대만 거리 하이킹 하는 거 찍으니까 보라고. 대만 골정남에서 라이브 하고 있다고.
내 전화번호.
야, 1,000원 드려.
010? 8484?
누구야?
몰라.
아, 100원 더 드릴까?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제가
정민주요? 정민주. 이게 한 10,000원 가까이 되니까 뭐 갈 수 있을 거예요.
뭔데? 뭔데?
아니, 어디로 가는데?
뭔데?
타이베이로 가는 거야?
네, 이따가 시먼딩으로 다시 돌아가야 네네네.
시먼딩? 내가 시먼딩에서 왔는데?
아, 정말요? 저도 거기서 왔는데 제가 꼭 연락드릴게요.
아, 아.
왜?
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
제가 진짜 꼭
지하철 값이 없다. 아이씨. 예, 대만 사람이라서.
아니야, 아니야.
지갑을 잃어버렸다고? 헐.
야, 저거 상술 아니야?
에? 아, 저 따라가서 좀 배달 좀 와.
그럴 수가 있어.
스타일이 아니야?
아니야, 애가 착하게 생겼는데.
아유, 그거 뭔 상관이 있어요. <laughs> 그렇죠.
여기서도 100원, 저기서도 100원. 물어봐야 되나?
그거 큰 돈 돼요. <laughs>
이게 한 1,000원 되면은 4만 원인데, 4만 5천 원인데?
아, 지금?
에? 여기 와서 저기 꼴찌기 사다가 맥주 한잔 딱 하면 좋겠네.
꼴등이?
이
꼴등이, 꼬르기.
결국? 여기를 택하실래요? 그를 택할래요?
아, 딸내미 뒷모습만 그냥, 씨. 이거 바다야 강이야, 저거.
바다, 바다.
바다가 중간에
저기로 나가는 거야, 저 바다야.
많이야, 만?
많이야, 많아. 이게 이런 게 많아요. 다 만나는 거야.
호갱행위 하네. 야, 이것들아, 버거가 이거잖아.
50원인데?
뭔데?
음원 팔아, 못 팔아?
몰라. 사진 찍는 거, 아, 케밥, 케밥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 아, 이거, 손잡이 이거?
터키, 터키.
아, 약 올리는 거?
약 올리는 거.
<laughs> 아닌데? 아닌데? 뭐 이런 거. <laughs> 근데 한번 잡아, 잡아. 아닌데? 아닌데? <laughs> 그러니까.
돈 줄 때도 그렇게 되지.
아닌데, 아닌데, 이러면서. <laughs> 아, 이거 뭐야, 바베큐인가, 이거? 아, 이거, 아, 절하는 거예요?
오빠, 이따 저녁에도 여기 와?
왜? 여기 안 오고, 행사하잖아요.
저녁에 와도 좋을 것 같아.
<laughs> 오늘.
아빠, 나 호텔에 있으면 안 돼?
어?
호텔에 있으면 안 돼?
아, 행사 참여해야지.
밥 먹어야지.
거기 가면 막 먹을 맛있는 거 엄청 많이 나와.
어디에서?
이따가 행사하면 호텔에서.
아, 힘들어.
去无餐厅哦，淡水餐厅剩咱这间，海丰福来啊，舌尖无开哦，淡水的店。
여기 저기 같네.
옛날에 이렇게 활성화가 안 됐었는데, 활성화 안 됐네.
여수 저기 뭐야, 새벽 뭐야, 뭐라 그래, 그거. 야식거리? 아니, 아니. 뭐라 그러지, 그거를? 여수 거기 같네. 여수 밤바다.
한강 같은데.
어? 야, 바다래, 바다.
아, 더워.
더워요. 더워요.
아빠, 그만 찍고 그냥 걷자, 좀.
걸어, 그냥 자유롭게.
아, 그만 찍어.
싫은데.
진짜 싫어, 아빠.
싫은데, 싫은데. <laughs>
好喝美味，大人小孩都喜欢。你好，我们是养乐多的销售员，本公司用大家熟悉的养乐多来。
야, 좀 밖에 이렇게 걸으니까 좀 덥긴 하다. 햇빛 나오니까. 오, 여기 담수이. 괜찮아, 여기 가서 사진 하나 찍어. 아, 진짜 왜 그러냐. 이거 찍어줘야지.
가자, 빨리 와. 야, 빨리 뒤에요.
응, 차, 차, 차. 이게 야간에 이거 하나 봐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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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와, 뭐야.
차, 차, 차. 택배네. 물류. 와우. 아, 근데 진짜 진짜 시궁창 냄새가 난다. 와, 배부른데 또 먹어요? 야, 배부른데 또 먹는다고? 오!
여기 앉아.
앉아, 앉아. 여기 짝꿍댕이 되겠는데.
我就用一些那个酸梅汤和那个，哦，他们要走了，那么他就
홍소이 먹는 거야?
不好意思，没关系，没关系，哎，不好意思，谢谢啊。
뭐야, 이거?
아, 하지 마.
너 안 찍어, 여기 찍어.
야, 너 이거 해서 헐리우드에서 또 픽업 할 수도 있잖아. 유튜브 아빠가 올려가지고, 야, 이 소녀가 누구지?
저희 일 없어요.
<laughs> 여기,
여기 앉아.
매운 양념.
내가 어묵
저 뭐야, 탕 하나 먹으면 되지 뭐.
야, 엄청 오래됐어.
오래됐지. 여기 말고.
아니,
어? 그러다 왜? 아까 켜놨는데?
아니, 좀 이따 점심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, 우리?
그러니까.
오늘 그 왕건이 회장하고 몇 명이 역대들이 식사 자리를 준비했대요. 그래서 지금
성건지, 우멍창.
그러니까 거길 가야 되는데 여기 올 필요가 없는데.
아니, 주최자들이
여기잖아.
여기가 저기
아이씨, 어디, 아이, 나
대만 딴수이라고요? 딴수이시라.
지금 여기 재정비하면서 여기를 왔나 봐. 원래는 요 위에 2층, 3층에 식당이 있었어.
여기 대만 회원이 하는 거야?
아니, 여기, 잘, 아니, 여기.
아우,
석류인 것 같은데?
차.
석류? 석류? 은채 이거 먹어봐. 석류래, 석류. 아, 이거 내 거 먹어.
못 먹어, 못 먹어.
맛이 없어? 맛이가 없어?
무조건 먹는 거야.
왜 먹을만한데 왜?
그래.
석류 맞아?
뭔지 알아서 뭐. 드링.
아우단 짬뽕.
무조건 드링.
정민이 어디 갔어? 먹을 때문에 정민이를 안 찾아.
어디 갔어? 도망갔네. 와, 미꾸라지네. 완전 여기 잘 빠지네.
잠깐만, 쿨골프 뭐야 저거? 쿨골프님 안녕하세요.
그거 어묵이야, 어묵. Fish ball. Fish ball이야, fish ball.
이거 만두?
매운 걸 넣어야 되네.
만두예요 이거?
Fish ball, fish ball.
아니, 아니, 어머.
피시, 아, 어묵, 어묵. 어묵한 환경에 그냥 어묵한 거 먹고.
그러니까 이게 핫소스인데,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谢谢,
핫소스.
谢谢. 이게 매운 소스라고? 谢谢.
간장 없냐, 간장?
어묵?
어묵은 괜찮네, 짭짤하네.
멸치 소스를 낼 줄 모르구만. 어? 멸치.
Fish ball.
2, 1, 2, 3. 오케이.
Fish ball.
시원하네.
어.
아, 회장 어디 갔어?
알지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Thank you, thank you.
아유, 시원하다.
시원하네.
Fish ball.
야, 뭐 쫄깃쫄깃하게 맛있어.
검은 좀 색깔 짙은 게 맛있어.
이건 탕이 맛있다고?
응. 이 검은 게 더 맛있다고.
아, 나 이거 국물이 얼마 없길래 세서 끓는 거지.
아유, 별로.
아, 그,
谢谢谢谢谢谢。보니까 딱 회장님이네.
아, 난 준호 왔다 갔다만 해도. 됐어, 됐어.
이거 많이 활성화됐네. 아니, 발 마사지.